안녕하세요. 지금 제주는 설정미입니다. 오늘은 이십사 절기 중 열네 번째 절기인 처서입니다. 처서는 입추와 백로 사이에 들며 무더위가 가시고 가을을 맞이한다는 의미인데요. 모기도 처서가 지나면 입이 삐뚤어진다라는 말이 있듯이 이제 본격적으로 가을을 준비할 시기입니다. 절기에 맞게 제주에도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바람이 불기 시작했는데요. 이제 무더웠던 여름을 보내고 제주의 가을을 기다려봅니다. 지금 제주는 시작합니다. 먼저 오늘 제주 어떤 소식이 있는지 만나보시죠. 사삼 수형인들에 대한 이 차 재심 신청이 곧 이루어질 전망입니다. 사삼 도민연대와 임재성 변호사는 일 차에서 명예회복된 열여덟 명 이외의 생존자 열한 명 가운데 의사표현이 가능한 여덟 명에 대한 재심 신청 자료가 준비돼 조만간 이들에 대한 재심 신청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현재 사실상 무죄 판결이 내려진 열여덟 명이 옥살이를 마친 뒤 전과자로서 겪었던 피해에 대한 배상도 올해 안에 신청할 계획입니다. 제주 사삼 희생자 유족회는 무고하게 옥고를 치룬 사삼 수형인과 희생자들의 명예가 완전히 회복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사삼 특별법도 연내 개정할 수 있도록 정부와 정치권에 촉구했습니다. 제주자치도의회와 더불어민주당 제주도당도 수형인에 대한 최소한의 사과와 보상이 이루어졌다고 평가하고 사삼 특별법 개정안의 조속한 처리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반대 주민들의 요청으로 열린 제이 공항 전략환경영향평가 공청회. 쟁점은 숨골과 동굴조사의 부실 의혹으로 이어졌습니다. 자체 동굴 숨골 조사를 벌였던 반대 측은 용역진이 송아지가 들어갈 만한 크기를 숨골이라고 했지만 정작 평가서 초안에서 밝힌 여덟 곳의 숨골도 그 기준에는 못 미쳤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제이 공항 공사를 위해 숨골을 메운다면 물난리로 이어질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그걸 메워버리면 물이 어디로 가겠습니까? 거꾸로 솟아납니다. 지금 경작지, 마을 이런 데로 다 물이 솟아납니다. 근데 전략환경영향평가에서는 이 영향을 단 한 줄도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찬성 측 주민들은 기존 제주공항도 공사 당시 숨골을 메웠지만 침수 피해가 없었다고 반박했습니다.
저는 그 제주공항 남북 활주로 백 미터 옆에 바로 살고 있는 지가 한 이십 년이 넘었습니다. 그 비가 아무리 많이 와도 지금도 현재 뭐 매스컴을 봐도 알지만은 제주도 뭐 공항 쪽에 뭐 침수됐다 이런 얘기는 거의 뭐 들어본 적이 없고 저는 보지도 못했습니다.
용역진은 반대 단체의 동굴 숨골 조사 결과를 본안 작성에 참고하겠지만 숨골에 대한 기존 입장은 바꾸지 않았습니다.
숨골 등 동굴 입구 등 여러분이 제시한 부분에 대하여는 저희가 조사기관과 다소 이의가 있지만 세부적으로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숨골은 저희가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동굴과 관련된 지질학적 특징을 나타내는 숨골로 제한하다 보니까 숫자가 다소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또 전략환경 영향평가 공람기간 국토교통부가 하기로 했던 주민 설명회를 하지 않았다는 질타도 이어졌지만 제대로 된 답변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초안 공람 기간에 그 주민소통센터에서 상주하면서 의견을 계속 수렴을 했었고, 그리고 계속 인터넷으로도 저희가 이제 의견을 수렴하는 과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있었습니다.
사무소가 아니라 직접 방, 직접 방문해서 하라는 거였어. 직접 방문.
이 밖에 전략환경 영향평가 주제와 상관없는 주장이 나오거나 찬반 주민들의 실랑이까지 벌어지면서 공청회는 진통 속에 마무리됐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제주를 알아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도민이 추천하는 여행코스 가이드 강서아입니다. 오늘은 제주에서만 즐길 수 있는 특별한 체험 농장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아마 다른 지역에서는 볼 수 없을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의 좋은 점, 바로 제주의 뜨거운 햇빛을 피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제주에는 말을 이용한 체험 농장이 참 많은데요. 이곳에서는 흑염소가 그 주인공입니다. 흑염소에게 먹이를 줄 수도 있고요. 흑염소 달리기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이제 흑염소 체험 농장을 즐기러 가볼까요? 이곳은 다른 체험 농장보다 저렴한 가격대입니다. 안으로 들어서자마자 귀여운 모형들이 눈에 띄네요. 곳곳에 있는 흑염소 모형에 올라타서 사진을 찍어도 된다고 합니다. 저기 높은 곳에 올라가 있는 흑염소들 보이시나요? 너무 위험하지 않을까 생각할 수 있지만 흑염소는 본능적으로 높은 곳을 좋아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 외나무 다리가 흑염소들이 가장 좋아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옆에 있는 언덕을 올라가면 더욱 가까이에서 흑염소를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와, 이렇게 많은 염소들 보신 적 있나요? 다양한 종류의 토종 염소들이 좋은 환경에서 자라고 있습니다. 직접 먹이를 줄 수도 있어서 더욱 재미있게 즐길 수 있어요. 그리고 먹이를 주면서 염소들을 자세히 관찰해보면 모두 다르게 생긴 걸 느낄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아래 설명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갑자기 어디선가 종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요. 이 종소리는 바로 흑염소를 부르는 소리입니다. 이곳은 매시 정각 흑염소 달리기가 진행된다고 해요. 흑염소들이 더욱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마련된 운동 시간이라고 합니다. 체험농장을 구경하다 보면 갈증도 나고 잠시 휴식을 취하고 싶어질 텐데요. 오백 년 된 고목그늘 아래서 편히 쉴 수 있는 쉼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음료가 무료로 제공된다고 해요.
이게 바로 눈과 입이 모두 즐거워지는 휴식 아닐까요? 아, 무료 음료는 체험농장 안에서만 즐겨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쉼터 맞은편에는 제주 최대 크기의 편백나무 숲이 있습니다. 입구에 도착하자마자 공기가 벌써 맑아지는 것 같은데요. 이곳은 두 가지 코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짧은 오솔길 코스와 긴 둘레길 코스가 준비되어 있어서요. 마음에 드는 코스를 골라서 산책하시면 됩니다. 편백나무와 삼나무가 가득한 산책로를 걷다 보면 기분도 좋아지고 또 상쾌해질 거예요. 그리고 정상에 오르면 전망대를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바라보는 제주의 풍경이 정말 아름다우니까요. 꼭 정상까지 오르는 걸 추천합니다. 네, 오늘 저와 즐겨본 제주 흑염소 체험농장 어떠셨나요? 제주에서 색다른 여행을 해보고 싶다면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이가 있는 가족 여행객에는 아주 좋은 교육의 경험이 될 거예요. 다음 시간에도 더 알찬 여행 코스를 준비해 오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절기상 처서인 오늘 제주에는 가을비 소식이 있습니다. 오전에는 북서부 지역에서 오후에는 남부와 한라산을 중심으로 산발적으로 빗방울 떨어지는 곳이 있겠고요. 이 비는 모레 늦은 오후까지 오락가락하다 차차 그치겠습니다. 일요일에는 비 소식 없이 구름 많은 날씨 이어지겠는데요. 주말 나들이 계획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자세한 제주 날씨 정보 알아볼게요. 오늘은 중국 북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구름 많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이십팔에서 삼십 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내일도 중국 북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구름 많은 날씨 이어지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이십삼에서 이십사 도, 낮 최고기온은 이십구 도까지 오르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어서 제주항로를 포함한 바다 날씨입니다. 현재 해상에는 구름 많은 가운데 바다의 물결은 제주도 앞바다에서 일에서 일 점 오 미터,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서 일에서 이 미터로 일고 있습니다. 내일 오후부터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는 바람이 초속 구에서 십삼 미터로 강하게 불고 물결은 최고 이 점 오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기 바라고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내일부터 해안에는 너울에 의한 높은 파도가 해안도로나 방파제를 넘는 곳이 있겠는데요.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기 바랍니다.
오늘 제주항로를 오가는 여객선은 대부분 정상 운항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여객선 운항 정보는 바다 상황에 따라 유동적인 만큼 사전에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공항 날씨입니다. 제주공항은 구름 많지만 발효 중인 특보는 없습니다. 내륙공항인 군산공항에는 연무가 껴있고요. 사천과 김해공항에는 구름 많이 껴있습니다. 제주로 출 도착하는 항공편 변동사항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운항정보 미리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